Frontend Flutter 활용 웹 개발 약정 과정 2일차. 저희가 오늘 발표 날이 되었고요. 발표 날이라 바쁜가? 네, 바쁘겠죠? 네, 그래서 제가 좀 전에 공지한 대로 그 좀 중요한 부분에 에러가 나는 분들, 어제 신청하신 분들 다 못 봐가지고 한 30분 정도씩 다 돌면은 어느 정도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쭉 돌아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중간에 그 build 해주시고, build 하셔서 그냥 그 자리에서 열릴 수 있게 제가 build 체계를 만들어 놨잖아요. 그래서 이 2차 발표 때 그 주소 그대로시겠죠? 설마? 예. 2차 주소 때 주소를 그대로 제가 3차로 옮겨서 발표, 그, 뭐지, 페이지를 그대로 뿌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발표 자료 만들어 놓고 올리시고, 발표 자료가 링크가 달라지나? 몰라. 발표 자료 링크만 다시 필요하면 주세요. 네, 지난번이랑 그거 달라졌을 것 같으니까. 네, 발표 자료. 네, 그리고 2시 반? 저희 이제 오후 시작은 2시 반인데 여기 뭐 평가원들이 2시까지 오신대요. 그래서 뭐 사전 얘기를 저쪽에서 하시고 뭐 진행을 하신다는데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전 잘 모르겠고요. 이제 필요하면 여러분들 인터뷰 필요하신 분들 호출이 있을 겁니다. 근데 저한테 지금 누구를 호출할 건지 얘기해 주신 게 있어가지고 그분들이 발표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분 둘이 1, 2번으로 발표하셔야 될 것 같아요. 둘. 둘. <laughs> 몰라요. 어떻게 정한 건지 몰라요. 멘토링 분이 얘기해 주셨는지 몰라요. 그것도 몰라요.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한번 해주세요 했는지 몰라요. 저는. 네. 그래서 여튼 이렇게 하도록 하고 오늘의 상세 일정은 뭐 역시 3차 최종 확인, 발표 최종 확인 해주시고요. 필요한 것들 만들어 주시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Build, build, 문서, 네, 네, debug, debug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네, 그리고 심평평가 2시 반부터 그리고 3초 최종 발표가 또 똑같이 2시 반 동시 진행. 네, 동시 진행해도 된다고 해서 제가 동시 진행하고 있어요. 네, <clears throat> 이렇게 가보도록 합니다. 오늘 일정. 네, 시스템 숨 좀 고르고 곧 뭐 5분 안이라도 시작을 바로 하겠습니다. 네, 시간이 없으니까. 네, 요거 일정 띄워놓고 이제 가겠습니다. 유후. 짠, 짠. 수요일이지. 우후.
오케이. 일정은 여기까지. 마무리.